안녕하세요. 마일스톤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토요일 오전 다섯 시 삼 분입니다. 칠월의 첫째 날입니다. 유월 말 이제 끝나고 반기가 끝났죠. 반기가 끝나고 시장이 어느 정도로 방향을 바꾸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일지가 저도 역시 좀 궁금했었어요. 반기, 분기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서 분기가 넘어가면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도 자기네들 포지션을 좀 변경을 해야 되거든요. 실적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을까 되게 그게 또 궁금을 했었는데, 어, 피씨이 물가지표 발표도 어제 있었어요. 정확하게는 이제 새벽으로 넘어오는 시점에, 어제 저녁에서 새벽으로 넘어오는 시점에 이제 영향을 좀 미칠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조금 오늘은 나스닥까지 보고 시장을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갈지를 지켜본다고 장을 좀 지켜보고 새벽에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이다 보니까 아주 세세한 얘기들을 다 이제 해드릴 수는 없었어요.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시장 영향을 미칠지를 복잡계이다 보니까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거예요. 물론 저희는 시장 이정표들도 보고 파형도 해석은 하겠지만 모든 건 정해진 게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장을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둘 중에 하나겠죠. 뭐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사기꾼이거나. 전 최소한 일단 둘 다 아닙니다. 둘 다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가 해가는 방식대로 시장을 볼 수밖에 없으니 확정적으로 얘기는 못 드려요. 모든 건 복잡계이고 확률 구간에서 움직이니까요. 아, 오늘도 영상을 이제 찍으면서 결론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주까지 말씀드렸던 시황대로 일단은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스닥도 전체적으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지만 고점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려고 하는 일단 고점의 신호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어요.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말씀드리겠지만 갭들도 좀 많이 발생된 구간에서 파형 해석이 쉽지 않은 구간이 나왔고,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좀 더 봐야 될 것 같다. 하지만 미국 시장을 이제 따라간다고 했을 때 싱크로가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 따라간다고 했을 때는 아마 지난주 금요일날 나왔던 급반등이 아마 반등의 신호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국 시장은 그러면 월요일날 나오는 파형이 일부 지-, 지지를 받거나 혹은 나스닥 영향에 의해서 좀 더 상승을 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 파형 해석이 완벽하게 되진 않지만 반등이 시작되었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게 싱크로가 백 퍼센트 맞아졌지는 않지만 미국 시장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차가 좀 있을 뿐 반등으로 돌아서려고 하는 모습이 아닐까라고 하는 일단 예상을 좀 해봅니다. 전체적인 건 시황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일단 미국 시장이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여주면서 파형 해석이 가능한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들의 싱크로를 맞춰서 이정표들과 함께 해석해 본다면 한국도 그런 식으로 되어갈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나머지 시장들은 각각 시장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행스럽게 미국 시장이 움직이는 모습이 예상 파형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정표들과 해석이 어, 크게 동떨어져 있지는 않다. 해석이 한국 시장을 제외하면 다른 시장은 전체적으로 해석이 좀 쉬운 편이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생각보다 아주 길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한국 시장은 조금 이상한 게 있어요. 원달러 환율이라든지 일단 모습들이 조금 이상한 게 있어서 약간의 꺼림직함은 있지만 일단 파형 해석은 해볼 수 있겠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제지표나 이런 것들 중에서는 뭐 피씨이 물가지표 정도 빼고는 말씀드릴 게 따로 없을 것 같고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넘어갈 것은 고점 신호가 점점점 가까워져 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변곡을 해서 시장이 다시 이제 하락으로 완전히 돌아선다라고 하는 고점이 나왔다라고 하는 확정적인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인버스 매수는 되도록이면 지양하지 마셔야 되고요. 다만 메시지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대량의 인버스 매수의 시점은 점점점 가까워오는 겁니다. 저희는 그 끝단의 근처에서 혹은 꺾이는 신호를 확인한 이후에 그때부터 매수를 인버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시간은 가까워왔지만 아직까지 고점이 인식됐다, 완전히 고점이다, 꺾였다 라고 하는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인버스는 보류. 대신에 이제 올라가는 신호가 다시 나왔긴 한데 각 시장마다 포지션으로 봤을 때는 또 다른 사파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유의해서 시장을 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올라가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지언정 레버리지를 사는 게 맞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일봉 기준으로 한국 시장도 볼게요. 한국 시장 전체적으로 파형을 보자면 제가 몇 주 동안 지금 말씀드렸던 건, 여기서부터 말씀드렸던 건 뭐였냐면 여기서 나오는 파형의 규모에 따라서 이 파형 자체가 어떻게 해석될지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종류는 지금 현재로서는 두 가지다. 첫 번째는 여기서부터 일 파라고, 이걸 일 파로 봤을 때는 파형이 현재 조정 구간이니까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지켜봐야 될 게 옵션 일. 두 번째 옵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오 파이기 때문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이기 때문에 삼백삼십육을 깨지 않는 수준에서 돌릴 것이다 라고 얘기 드리는 게 옵션 이였죠. 제가 그래서 삼백삼십육을 계속적으로 중, 중요하다라고 계속 봤던 이유가 그거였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는 일 파의 고점을 훼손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 파의 고점을 여기로 볼 것이냐 여기로 볼 것이냐의 차이였죠. 현재까지, 현재까지입니다. 미국 시장이나 다른 이정표들을 봤을 때 여기서 지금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면, 다음 주부터입니다. 이렇게 올라간다면 파형 자체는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간다라고 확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 오 파죠.
일, 이, 삼, 사, 오 파이기 때문에 마지막 오 파이기 때문에 삼 파가 가장 짧은 파동이 될 수 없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것이 삼 파가 맞다면 여기서 올라가는 파형이 생각보다 크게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최소한입니다. 최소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최소한 삼 파가 가장 짧지 않아야 되니까 팔 퍼센트죠. 대략 팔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 전후 이렇게 나오는 게 맞을 거예요. 팔 퍼센트 전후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최대폭이 삼백육십삼에서 삼백육십칠 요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일 파의 고점이라고 될 수 있는 구간은, 구간은 여기서 십 퍼센트가 넘었죠. 십 퍼센트 넘었으니까 사용 규칙에 따르자 보자면 여기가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대략적으로겠죠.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오 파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 분 기준으로 보자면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어떻습니까? stochastic이 과매도권에 들었어요. stochastic이 과매도권에 들어서 시그널이 겹치려고 하고 있죠. 시그널이 겹치려고 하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올라갈지를 봐야 될 것 같고 알에스아이도 살짝 꺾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볼게요. 제가 여기서 파형 해석이 좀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던 건 이 구간에 지금 갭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색깔만 보더라도 한 세, 네 가지 정도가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도 엄청난 갭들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의 파형 해석과 여기서 파형 해석이 생각보다 일에서 오 분봉에서 깔끔하게 나오지 않았을 수 있다. 제 표현으로 따지면 어그러졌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뭉개졌을 수 있기 때문에 파형 해석이 쉽지 않지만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말씀드렸던 건 이렇게 삼 파, 삼 파, 오 파로 해서 하나의 삼 파 만들고요. 삼 파를 다시 하나 만들고 그래서 삼, 삼 여기가 오 파다 라고 해서 오 파가 쭉 내려오고 있었죠. 지속적으로 지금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제가 여기서부터 아마 설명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간다. 여기서부터 파형을 좀 잡는 시그널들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가 파형 해석을 굉장히 많이 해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삼, 삼, 오 파이기 때문에 오 파가 일, 이, 삼, 사, 오 파로 보이기 있어요. 여기서 오 파가 나와야 되는데 오 파의 모습이 갭이 있기 때문에 완전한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지난주 금요일날 이렇게 끌어올린 것이 상승 파형의 시작일 수도 있고요. 혹은 여기서 파형이 어그러져서 아직까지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테스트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파형이 제대로 해석이 되지 않을 때는 다른 이정표들하고 맞춰봐야 되는 거예요. 즉 원달러 환율 자체가 삼백십오를 중심으로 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떨어질 것이냐, 떨어진다고 하면 이게 삼백삼십칠에서 실제로는 다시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갔다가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단지 이것만 지금 보고 해석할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모습을 보고 할 건데, 여기서 모이는 모습이 오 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 파라기 때문에 일, 이, 이 파라는 구간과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사 파라고 이렇게 해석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파와 사 파를 연결한 이 하락 추세선이죠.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오 파이기 때문에 오 파 역시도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하락 추세선이 어떻죠? 조금씩 가팔라지는 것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파형 자체가 일단 마지막 오 파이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오 파라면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갔을 수 있겠죠. 갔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엄청난 작은 형태로 보이는 것이 여기 나오는 갭 형태일 수도 있고요. 혹은 일, 이, 삼, 사, 오 형태인데 그렇게 따지면 이 일 파가 사 파의 고점을 훼손을 했으니까 여기서 떨어진다고 하면 문제가 좀 될 수 있죠. 파형 훼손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형태가 나오느냐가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추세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려뒀고 한번 추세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떨어지려고 하는 모습 보이지만 오 분 봉상으로 보자면 과매도권에 들기 직전. 그래서 조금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없겠지만 여기서 알에스아이가 좀 남았으니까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간다면요. 그러면 두 번째 상승 추세선도 뚫고 올라갈 거니까 여기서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사 파, 오 파에서 다시 올라가는 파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느냐, 그리고 코스피 이백이 거기 맞춰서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두 개의 상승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어떠냐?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보자면 상승 추세선을 좀 그리고 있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지를 받아요. 여기서 떨어져서 지지를 받으면 지지를 조금 받겠죠. 지지를 받다가 다시 올라가냐, 이런 모습을 보이냐 중요해요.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종료된 이후에 떨어지겠죠. 그럼 바닥을 한번 더 잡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여기서 지금 파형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모습은 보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음 주에 삼백삼십칠 점 오공을 지지하고 올라가서 파형 자체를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만드는지를 봐야 되겠죠. 거기서 여기 주위에서 조정을 일부 더 받고 올라간다. 그러면 파형을 그리는 겁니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겠죠. 그렇게 파형을 그리는지, 그리고 앞서 보셨던 원달러 환율이라든지 여기서 나오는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전체적으로 보시고, 나스닥은 현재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역시도 파형이 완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완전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현재까지 지금에 나왔던 시그널로 보자면 해석이 가능한 구간까지 왔어요. 어, 여기서 나왔던 파형 자체가 이렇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삼 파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보고 있고, 여기가 오 파예요. 오 파, 오 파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태. 그리고 여기서 조정 파형이 이렇게 나왔는지 혹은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조정 파형이 왔다 갔다 정확한 모습을 그리지 않는 게 여기서 수많은 조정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받으면서 여기서 오 파로 내려오고 삼 파 올라간 이후에 내려올 때 이런 식으로 지금 조정 형태를 그리면서 내려올 때 여기서 엄청난 지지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파형 자체가 약간 훼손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올라갈 때 오 파를 그렸고 이런 식으로 지금 조정 형태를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조정 완료 삼 파 이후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파형도 갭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가 올라가는 파형 자체에서 삼 파다. 즉 일 파, 이 파, 삼 파라고 보일 수 있는 구간이죠. 갭은 심리적 충격이니까요. 왜냐하면 여기서 내려오는 수많은 하락 파형을 만든 이후에 다시 올라가면서 수많은 지지 저항을 했죠. 여기서 지지 저항을 했지만 결국 고점을 뚫고 올라가면서는 갭을 뚫고 올라갔어요. 갭으로 만들고 뚫고 올라갔다는 말 자체가 매수 심리가 있다. 굉장한 매수 심리가 있는데 이것을 만든 것이 뭐냐? 피씨이 물가지표가 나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가 좀 밤을 새서 본 겁니다. 그래서 피씨이 물가지표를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현재 예측 같은 경우는 이전은 사 점 삼 퍼센트, 예측은 사 점 육이라고 높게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실제는 삼 점 팔로 낮게 나왔습니다. 물가지표가 떨어진다는 게 원래는 좋은 거죠. 왜냐하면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가야 되는 시점에 물가지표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이렇게 금리가 좀 덜 올라갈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시장이 환호한 거예요. 시장의 환호가 실질적인 갭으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갭을 만든 상태에서 올라갔다. 즉 그래서 일 파, 이 파, 삼 파가 될 수 있는 형태가 나온 거죠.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 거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현재 여기서 미국 시장에서 보는 파형 자체는 여기서도 삼, 삼, 오 형태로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삼 파, 삼 파, 오 파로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거죠. 여기서 파형은 되게 명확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일 파, 이 파고 여기가 크게 지금 그리고 있다. 크게 삼 파를 그리고 있고 일 파, 이 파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태로 간다. 그럼 여기서 전체적인 큰 삼 파가 종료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파, 이 파, 삼 파 조정 한 번 더 받고 이렇게 한 번 더 올라오면 끝인 거죠. 자, 여기서 마지막 파형 하나 그렸고요. 앞으로 좀 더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하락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미국 시장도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 형태 이후에 시장이 꺾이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이걸 왜 그려드렸냐? 여기서 보이는 추세선 있죠. 추세선을 뚫고 내려오는 이 시점부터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상승 추세선을 뚫고 떨어질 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설명드렸을 때는 이 파의 저점과 사 파의 저점이 그려졌을 때 이러한 추세선을 그릴 수 있고 그 이후에 오 파가 그려지게 되면 급격한 상승을 한 번 더 그리고 난 다음에 떨어질 거예요. 저는 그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파로 해서 마지막 오 파를 그리고 지지를 한번 받으면 이것이 사 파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 지금 제가 이 파를 그렸고 수많은 삼 파 내에서의 지지 저항을 확인한 다음에 추세선을 그렸기 때문에 이 언저리쯤에서 사 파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하겠죠. 내려오는 규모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이 파 그려지고 사 파 그려지면 그 이후에 마지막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꺾이는 시점이 이러한 추세선들을 뚫고 내려오는 시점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아직까지 고점이 남았으니까 섣불리 인버스는 안 된다. 하지만 이렇게 저점을 한 번 더 테스트하면서 올라가고 난 이후에 여기서부터는 실질적인 인버스 매수가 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시황 분석도 중요합니다. 계속 말씀드린 거지만 지겹도록 말씀드릴 거예요. 시황방송에서도 수차례 말씀드릴 것이고요. 교육 영상을 꾸준히 보십시오. 교육 영상을 꾸준히 보셔야지 제가 생각하는 이 구조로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그 구조가 만들어져야지만 저 없이도 여러분이 해석하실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시황방송을 여러분에게 판매하고자 이걸 하는 게 아닙니다. 저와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서 제가 저희 후대에 이런 영상들을 남기기 위해서 꾸준한 교육을 위해서 만든다고 했죠. 그래서 후원인들이 잘 되시는 게 결국 제가 잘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제 목표도 이루는 것이고, 이것이 성공한다면 제 후대에 남길 수 있다라고 하는, 남겨서 그들에게도 효과가 있겠구나라고 하는 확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에게 잔소리 같지만 꾸준히 교육 영상을 들어보셔라 말씀드린 것은 진심이 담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듣지 마시고 꼭 이 시황 영상 들어보시고 교육 영상이 뭐가 되든 좋습니다. 순서랑 상관없이 필요에 따라서 몇 번이라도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